땡. 이거는?
돌고래.
돌고래. 이거는?
반짝반짝.
<laughs> 이건 뭐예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러면 이거는?
달아야지. 물고기.
물고기. 이건 뭐야? 이거는?
고래.
고래. 와. 그러면 이거는?
테마. 테마.
오징어 아니야?
오징어.
오징어. 이거는? 이건 뭐지?
이거.
물고기야?
이것도 물고기예요.
이거는?
이거 돌고래.
이거는?
이거 돌고래.
돌고래. 이거는?
거북이.
거북이. 이거는?
돌고래.
돌고래. 이거는? 이건 뭐야? 이건 뭐냐고? 아. <laughs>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맞히면 줄게.
물고기.
물고기 맞아? 땡! 알았다. 그럼 이건 뭐야? 이건 뭐지?
고래.
고래. 딩동댕. 앙. <laughs> 알았어. 이거 그럼 이거 맞춰봐. 줄게. 이거는?
별.
별. 땡동땡. 이거는?
물고기.
물고기야.
나도
<laughs> 알았어. 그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맞추면 줄게. 이건 뭐지?
물고기.
물고기. 그다음에 이거는?
거북이.
이것도. <laughs> 이거는?
거북이.
<laughs> 이건 뭐야?
달려와.
이거 뭐라고? 물 흘려.
별.
이거 뭐라고? 별? 땡!
별이야.
<laughs> 별이야? 이건 뭐야?
거북이.
거북이 딩동댕. 이거는 뭐예요?
이거 꽃게.
꽃게. 융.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건 우리 어디 갈까?
맞아.
뭐가 맞아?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너 집에 있어? 응?
응?
오늘 집에 있어?
응?
오늘 집에 있냐고.
응.
집에 계속 있어? 집에만 있을 거야?
응?
밖에 안 나가고?
나가 그래.
어디 갈 건데?
마트!
뭐 마트로 가.
출발!
<laughs> 뭘 슈퍼야.
마트!
근데 너 가고 싶은 데 말고.
출발!
마트랑 슈퍼만 가고 싶어?
마트랑
<clears throat> 거기 말고.
응?
거기 말고.